당신은 왜 어떤 사람은 칭찬을 들어도 공허하고 어떤 사람은 기대했던 사람이 실망을 주면 관계를 끊어버리는지 궁금했던 적 있나요? 오늘은 그 이유를 풀어주는 이론 하인즈 코헛의 자기 심리학을 이야기해드립니다. 이걸 알면 내 마음뿐만 아니라 내 파트너와의 관계도 훨씬 선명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 자기 심리학이라고 부를까? 이 이론이 자기 심리학이라고 불리는 이유는 코헛이 인간의 정신건강을 좌우하는 핵심을 자기라는 심리 구조에서 찾았기 때문입니다. 자기는 나라는 존재의 중심이자 내가 나답게 살아가게 하는 심리적 에너지의 핵심입니다. 이 자기가 공감과 관계 속에서 자라고 단단해진다고 보기 때문에 이 이름이 붙었습니다. 건강한 자기는 응집력이 있어 안정된 자존감, 자기 조절력, 지속적인 관계를 가능하게 합니다. 하지만 성장 과정에서 중요한 타인에게 충분히 공감받지 못하면 자기 응집력이 약해집니다. 그 빈자리를 과장된 자기나 회피적 자기로 메우게 되고 수치심과 공허감이 깊이 자리 잡습니다. 자기 대상과 욕구. 코헛은 나를 유지, 강화하는 기능을 하는 타인을 자기 대상이라고 불렀습니다. 자기 대상 욕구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거울화 욕구. 나를 빛나게 비춰주는 경험. 둘째, 이상화 욕구. 든든하게 의지할 수 있는 존재. 셋째, 쌍둥이 욕구. 나와 비슷한 존재와의 소속감, 동질감. 이 욕구들은 반복적으로 충족되어야 자기가 건강하게 발달합니다. 결핍은 관계 속 반복되는 패턴과 정서 반응에서 드러납니다. 거울화 결핍형은 인정, 칭찬을 끊임없이 원하고 무시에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이상화 결핍은 의지할 대상을 찾지만 실망이 크면 관계를 끊습니다. 쌍둥이 결핍형은 나랑 맞는 사람이 없다면서 외로움과 고립감을 호소합니다. 자, 부부 관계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거울화 결핍. 예를 들어 주말에 집안 행사를 준비를 대부분 아내가 했는데 남편이 지인들 앞에서 오늘 내가 다 준비했지 하고 농담을 던졌다고 해봅시다. 아내는 표정이 굳고 집에 와서 폭발합니다. 이건 단순한 농담 때문이 아니라 내 수고와 가치가 무시당했다는 감각 때문입니다. 거울화 결핍형은 인정이 사라졌다고 느끼면 마치 존재 자체가 지워지는 듯한 수치심과 분노가 동시에 올라옵니다. 이럴 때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내 수고가 지워진 느낌이었겠다. 창피하고 서운했겠네. 그리고 구체적으로 인정해 줍니다. 오늘 너 덕분에 손님 응대가 편했고 음식도 너무 좋았어. 특히 당신이 웃어주는 게 너무 나를 마음 편하게 해주었어. 자, 마지막으로 경계를 둡니다. 지금 바로 길게 얘기하면 방어적으로 들릴까봐 아홉 시에 이십 분만 집중해서 내 얘기를 듣고 싶어. 이게 바로 공감 플러스 인정 플러스 최적의 좌절을 적용하는 것입니다. 이상화 결핍. 이번엔 이상한 욕, 욕구 결핍을 들어보겠습니다. 차가 퍼지자 남편이 당황하면서 아, 이럴 땐 어떻게 하지? 라고 묻는데 아내가 아우, 그 정도도 몰라? 라고 말합니다. 남편은 얼어붙고 혼자 해결하려다가 더 불안해집니다. 이상화 결핍형은 든든한 등대가 무너질 때 큰 혼란을 느낍니다. 이럴 때 먼저 기준을 빌려줍니다. 지금은 내가 기준이 돼주길 바라는 거구나. 우선 보험사에 연락하고 근처 정비소 두 군데만 비교해보자. 그 다음 공동 결정을 제안합니다. 전화는 내가 할게. 너는 위치 공유해줘. 선택은 같이 하자. 마지막으로 최적의 좌절을 줍니다. 다음엔 내가 일 차를 선택하고 나는 검토만 해줄게. 점점 내 기준이 서도록 도와줄게. 세 번째, 쌍둥이 결핍. 마지막 쌍둥이 욕구 결핍입니다. 주말 일정 논의에서 남편은 등산, 아내는 전시회를 원합니다. 남편이 우리는 진짜 안 맞아 라며 심드렁해집니다. 쌍둥이 결핍형은 나와 닮은 사람을 찾기 어려워하고 다름이 부각될 때 소속감이 깨진 듯한 외로움을 느낍니다. 이럴 때 먼저 동질감을 찾아줍니다. 우리가 모두 조용한 아침을 좋아하는 건 같네. 그 다음 공통분모 행동을 제안합니다. 아침엔 둘 다 좋아하는 카페에서 한 시간 책 읽고 점심 이후에는 각자 시간을 보내자. 저녁엔 둘이 다시 만나서 오늘 사진 베스트 쓰리 골라볼까?
그리고 개별성을 인정하는 최적의 좌절을 줍니다. 완전히 같은 취향은 아니어도 괜찮지 않아? 대신 매주 한 주간은 꼭 우리 같이 시간을 보내자. 치료의 원리는요, 이 세 가지 사례처럼 자기 심리학은 해석보다는 공감을 먼저 합니다. 내담자가 자기 대상 욕구를 전이로 나타낼 때 이를 안전하게 경험하도록 돕고 부드러운 실망, 즉 최적의 좌절을 통해 자기 대상을 내면화하게 합니다. 이 과정을 거쳐 자기의 응집력이 회복되고 안정된 자존감과 자기 조절 능력이 형성됩니다. 다른 이론과 비교해 볼게요. 대상관계 이론은 내적 대상과 갈등, 분열을 중심으로 봅니다. 자기심리학은 공감 실패와 결핍을 중심으로 설명합니다. 티에프피, 즉 전이초점 치료는 경계 설정과 명확한 해석을 강조하지만 자기심리학은 공감과 치유적 좌절에 더 무게를 둡니다. 정리하면 자기심리학은 관계 속에서 드러나는 인정욕구, 의존 실망 패턴, 소속감 결여를 통해 결핍을 읽고 이를 공감으로 만나 안전한 좌절을 거쳐 응집된 자기를 회복시키는 이론입니다. 이걸 알면 내 마음의 공허감이 어디서 왔는지 이해할 수 있고 상대방이 왜 그토록 인정받고 싶어 하는지, 왜 기대와 실망을 반복하는지 눈에 보이게 됩니다. 오늘 내용을 들으면서 떠오른 사람이나 장면이 있다면 그 관계 속에서 어떤 자기 대상 욕구가 결핍되어 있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궁금한 점이나 다음에 듣고 싶은 주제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관계와 마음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